자, 블록체인, 라인, 네이버 자회사 라인플러스와 네이버 파이낸셜은 컨소시엄을 이뤄 한국은행 CBDC 시범 플랫폼 구축 사업에 지원할 계획이라 밝혔다. 지금 우리 이제 한국은행 디지털 화폐 사업 네이버랑 카카오가 신청을 했죠. 근데 이 두 회사 말고는 다른 회사 및 다른 코인들은 대적할 만한 상대가 없어요. 일단은 둘 중에 하나가 선정이 될 건데, 네이버와 카카오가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에서 사업에서 맞붙는다. 이미 CBDC 사업 도전을 공식화했던 카카오에 이어 네이버가 한국은행의 CBDC 사업 참여 의사를 밝힌 것이다. 일단은 지금 클레이튼, 카카오의 클레이튼과 네이버의 라인링크죠. 모르겠어요. 일단 한국에서는 카카오의 클레이튼이 좀 강하고 조금 좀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카카오톡은 이제 한국, 그리고 이제 네이버 라인링크는 사용한다 하면은 일본, 이제 대만, 동남아 등의 대표 메신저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하니까 뭐 클레이튼 홀딩자분들이 좀 이제 앞으로 좀 다시더라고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이제 자, 이 말을 듣는 분들이 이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지금은 아직 그 글로벌화로 가려면은 네이버 라인링크가 조금 더 유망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카카오의 클레이튼이랑 네이버 라인링크는 둘 다 유망한 코인이에요. 근데 가격적으로 보면은 이제 클레이튼은 자, 2,700원 좀 많이 내려왔죠. 5,000원에서 많이 내려와서 지금 현재 시총이 6조 6천억이에요. 6조 6천, 6조 6천억이다. 그리고 현재 코인마켓캡 그 시가순위는 32등이에요. 반면에 링크, 체인링크 아니에요. 오늘 많이 떨어졌네요. 네이버 라인링크 시가순위 4547등이죠. 그리고 시총이 현재 유통량이 좀 작아요, 이게. 아, 시총이 없네? 그러면은 비트프론트 현재 유통량이 엄청 작거든요. 발행량은 많은데 유통량이 좀 작아요. 그리고 발행량이 이게 아마 제가 무제한인 줄 알아요. 그런데 이제 내년부터 조금 조금씩 이제 발행량에 한도가 걸리게끔 되어 있어요. 시총은 지금 천만, 10만, 100만, 천억, 조, 1조 3천억이죠. 1조 3천억이면 이제 6조 6천억 있으니까 그냥 시총으로만 따지자면 6조 6천억이었으니까 나누기 1조 3천은 5배 정도 차이가 나요. 시가총액은. 유통량은 10, 100, 1000만, 10만, 100만, 500, 600만 개 정도. 현재 가격은 220불이다. 시총으로 봤을 때 일단 시총으로 보기보다는 성장성이 뭐가 있고 뭐가 이제 중앙화폐로 선정될 가능성이 높은가. 일단 중앙화폐로 CBDC로 선정되게 되면은 일단은 기술력을 인정받았던 점에서 크겠죠. 그리고 네이버 라인링크가 조금 더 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일단 가격 상승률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안 좋은 점은 일단 개미들이 모이려면 좀 작은 금액이어야 되는데 지금 네이버 라인링크 20만 원이요. 시총은 낮은데 그런 건 또 개미들이 좀 안 꼬일 경향도 있거든요. 그런데 CBDC 이제 선정되고 나면 기술력도 인정받고, 그리고 네이버 라인링크의 경우 이제 일본, 대만, 동남아, 인도네시아 있고, 그리고 대만이라고 인도네시아에서는 라인뱅크를 올해 출시 예정이에요. 그래서 일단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이 네이버 라인링크를 쓰는 유저들은 더 많지 않을까. 근데 카카오는 우리나라에 좀 국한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CBDC로 보면은 또 우리나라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 쪽이 또 유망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요. 둘 다 유망한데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나 이게 중요한 것 같고, 네이버 라인링크는 그 거래소 상장에 대한 호재도 있다. 상장한다는 건 아니고 그 클레이튼 같은 경우에 빗썸이랑 이제 코인원에 상장이 됐죠. 유통 물량이 많은 곳에. 근데 그 네이버 라인링크의 경우 비트프론트에만 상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업비트나 빗썸 이제 코인원에 상장이 된다 하면 그때 가격이 좀 펌핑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라인 블록체인을 읽어보면은 일단 생태계 확장이고, 그리고 라인 블록체인은 라인 블록체인 기반 dApp을 확대하여 링크의 유동성과 유용성을 확대하고 라인 블록체인의 대중화를 실현할 계획입니다. 지금 클레이튼은 지금 이미 실시하고 있어요. 클레이튼 생태계 내에서. 그렇게 보면은 지금 기술 개발 능력이나 사업의 진전도 같은 경우에는 그 클레이튼이 좀 앞서고 있죠. 신규 공급량 이게 좀 어려운데 잠깐만. 일단 자, 링크의 발행은 최초 발행 후 3년 동안은 1억으로 제한되며 그 후 매년 5%씩 증가한다 해요. 5%씩을 이제 상향을 잡는 거죠. 이게 이제 발행 한도가 4년 차에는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억 5천 개, 그리고 5년 차에는 5%씩 증가한 1억 25만 개 이런 식으로 발행 한도가 좀 정해져 있다, 정해져서 이제 무제한 발행을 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느낄 수 있겠죠. 근데 유통량이랑 이제 발행량이랑 다른 거니까 유통량이 좀 중요하긴 한데 뭐 거기에 대한 또 리스크는 갖고 있다. 일단 발행량이 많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중요한 점은 네이버의 라인링크나 카카오의 클레이튼은 만약에 우리나라가 블록체인 산업을 좀 이끌어 갈 때 가장 좀 중요한 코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우리나라 내에 이제 비트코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거를 언급하려고 이제 영상을 찍었어요. 또 제가 안 좋은 말을 하게 돼, 지금 뭐가 좋다 이런 말을 하지 못하겠고, 조금 만약에 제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거나 좀 퍼졌으면 하는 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